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부자되는 라디오 코브라입니다. 오늘은 메디블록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메디블록은 분산된 개인 의료 정보를 수집하여 제공하는 개인 맞춤형 의료 데이터 플랫폼으로 블록체인을 통해 데이터의 보안성을 높이고 이를 활용하여 개인 맞춤형 정밀 의료를 가능하게 합니다. 메디블록 토큰은 데이터 거래에 따른 보상 및 수수료로 사용됩니다. 메디블록은 mainnet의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타 블록체인과의 호환성을 높여 환자 중심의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향후 메디블록은 의료 서비스 이용 범위의 확장을 위해 다양한 파트너십을 맺고 메디블록 커뮤니티를 활성화하는 등으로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메디블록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메디블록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